어, 자자자 여러분, 잘 듣고 외우세요. 어? 여기 시험에 나옵니다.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더 이전 상태를 표현하기 위한 시제로
과거 완료 진행은
그 과거부터 더 이전 상태부터 과거 어느 시점까지 계속해서 진행된다는 뜻으로.
What? 대체 이게 다 무슨 소리래요? Hey guys! 영어를 쉽게, 재밌게, 가볍게 트렌디한 랭디의 칼입니다. 여러분들, 저 솔직히 한국에서 영어 배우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보통 영어 시제 배울 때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 같은 어려운 말로 배웠죠. 과거가 어쩌고, 대과거가 저쩌고, 와, 진짜 듣기만 해도 머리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had p.p, had been ing 이게 영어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라 꼭 알고 있어야 하거든요. 이제부터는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 이런 헷갈리는 말은 깔끔하게 잊어버리세요. 이 둘은 더 이상 시제로 접근하면 안 되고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순서, 지속 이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세요. Had 피피는 다 필요 없고 순서라는 키워드만 집중하세요. 즉, 과거 사건들의 순서를 알려주는 장치예요. 예문 바로 볼게요. 나는 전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났어. 이 문장에서는 A, B 두 가지 과거 행동이 나오는데 순서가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이 문장을 I broke up with my ex-girlfriend, I met a new girlfriend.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욕 오지게 먹을 수 있어요. 헤어진 게 먼저인지 새로운 연애 시작이 먼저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거든요. 이처럼 여러 과거 사건들의 선후 관계가 중요하고 순서를 명확하게 알려줘야 할 때 had 피피를 사용합니다. 한국어 문장에서 알 수 있는 사건 발생 순서는 일. 전 여자친구와 헤어졌다. 이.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났다. 이렇게죠. 그러면 방금 얘기한 had 피피를 더 먼저 일어난 사건에 붙입니다. I had broken up with my ex-girlfriend, then I met a new girlfriend. Broke up이 had broken up이 되면서 더 먼저 일어난 일이라는 걸 표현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 had 피피가 과거 사건 순서를 정리해줘서 좋지만 사실 문장이 좀 복잡해 보이잖아요. 그럴 때 had 피피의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문장도 심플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문장을 다시 볼게요. I had broken up with my ex-girlfriend, then I met a new girlfriend. 여기서 중요한 건 헤어지고 난 다음에 새로운 연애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after I broke up with my ex-girlfriend, I met a new girlfriend. 이런 식으로 헤어진 게 먼저라고 알려주는 after가 붙으면 had p.p 대신 단순 과거를 써도 되고 오해의 여지도 사라져요. 결국 필요한 건 이미 지나간 일들 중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인지만 알면 되는 거니까요.
다음은 had been ing예요. 이번에 기억해야 할 키워드는 지속입니다. 과거에 지속됐던 사건을 강조하고 싶을 때 had been ing를 쓰거든요. 이해하기 쉽게 예문으로 같이 볼게요. 내가 프로포즈를 했을 때 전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 프로포즈를 했다는 과거 시점이 있고 전 여친이 바람을 피워왔다는 과거 사건이 있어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당연히 내가 프로포즈를 했다가 아니라 전 여친이 바람을 피웠다 겠죠. 그런데 At the time I proposed to my ex, she was cheating on me. 이렇게 과거 진행으로 쓰면 그냥 과거에 바람을 피우고 있었다가 돼요. 사건 전달은 되지만 바람을 계속 피워왔다는 지속적 행동을 강조하기엔 조금 약해요. 그래서 과거에 지속된 행동을 강조하기 위해 At the time I proposed to my ex, she had been cheating on me. Had been ing를 써서 꾸준히 오랫동안 그래왔다는 상황의 지속성을 부각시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과거의 사건이 당시에 잠깐 발생한 게 아니라 꾸준히 지속됐다는 걸 어필하고 싶을 때 had been ing를 쓰세요. 일정 기간 계속된 사건이라서 그만큼 사건의 영향력이 크다는 암시도 가능하거든요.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그동안 문법 공부하면서 들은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진행 이런 어려운 단어 말고 실제 쓰임으로 기억하세요. Had 피피의 키워드는 순서. 과거 일들의 순서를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 더 먼저 일어난 쪽에 had 피피를 붙여요. 그리고 had been ing의 키워드는 지속. 과거 사건의 꾸준함과 그로 인한 영향을 강조하고 싶다면 had been ing를 씁니다. 어때요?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만 알고 나니까 생소한 공식을 달달달 외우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접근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이제 영상 끝났다고 나가면 기껏 배운 오늘 내용 또 호로록 까먹겠네요. 뭐라도 새로 배웠으면 한 번이라도 직접 뱉어봐야 진짜로 내 거가 된다는 거 귀에 딱지 않게 들으셨잖아요. 가볍게 연습해볼 곳 멀리서 찾지 말고 랭디에서 온라인 영어 회화 시작해보세요. 일 대일로 부담 없는데 내가 원할 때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으니까 이만큼 편한 게 또 어디 있나요? 그럼 다음에도 가장 빨리 영어랑 친해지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알림 설정으로 늦지 않게 또 봐요 우리. 안녕!